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리는 게 세상 이치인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지렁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게다가 지금 우리와 비슷한 황당한 상황에 있는 다른 나라들, 특히 유럽의 강국들 또한 그냥 동네 서클이 아닌 다 원래 한따까리 하던 강한 국가들이며, 또 일본 역시 물론 그 땅이 생긴 건 아주 큰 지렁이처럼 생기긴 했지만 절대로 그냥 지렁이가 아니며 지금 당하고 있는 그 모든 굴욕과 피해를 앞으로도 계속 그냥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국가들이기 때문에 최근 미국의 행보는 장기적으로 볼 때 여러 면에서 매우 아슬아슬하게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게다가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지금 미국이 꿈꾸고 있는 제조업 부활이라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그 꿈을 그나마 가능토록 만들어줄 수 있는 첨단 산업 기반 구축부터 세계 최고의 조선업 기술력까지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미국의 유일한 동맹국이자 어쩌면 그동안 미국에게 모든 면에서 가장 우호적으로 물심양면 최선을 다해온 의리 있는 국가이자 또 지금까지 미국에게 가장 우호적이었고 중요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바이든 때부터 이어 트럼프에 와서도 사실 거의 억지와도 같은 무리한 요구에 가장 적극적으로 웃는 얼굴로 응대를 하며 국내 GDP 포기와 수천 수만 개의 일자리를 포기하고 미국에다가 수억 달러짜리 공장들을 세우고 또 그 제조업 기술력을 미국과 공유하며 그렇게 미국의 경제와 제조업 부활의 꿈을 위해 노력한 그런 우리에게 돌아온 것은 지금 다시 봐도 정말 너무 어이가 없을 정도로 황당한 대규모 체포 및 구금 사태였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지난 2주 가까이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 언론들에서 톱 뉴스로 다루며 정말 지겨울 정도로 보도했기 때문에 굳이 그 세세한 내용이나 결말에 대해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랬던 미국 내에서 그리고 트럼프 정부 내에서도 최근 커다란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우리에게 너무 큰 실수를 한 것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급하게 수습을 하고 있는 모양새인데, 일단 이 모든 발단의 원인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인 토리 브레넘 미국의 공화당 정치인의 경우 조지아주에서 우리 한국 직원분들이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는 커다란 사건이 터지자마자 마치 엄청난 자랑을 하듯 자신이 가장 처음 이 현대차 공장 문제를 이민세관 단속국에 신고했다며 그것도 한 번도 아닌 여러 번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 여자분은 내년에 치러질 중간 선거에서 조지아주 12선거구의 하원 의원 후보로 출마하기로 되어 있는 사람으로 아마 자신이 한국의 공장을 이렇게 신고하고 그 많은 한국 직원들을 한국으로 강제 추방이 되도록 만들면 그게 자신의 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치 온 세상의 자랑이라도 하듯 바로 내가 그랬어. 이 모든 게 다 내 덕이야. 자신의 SNS는 물론이고 여기저기에다 그 사실을 바삐 알렸던 사람인데 이게 실제로 우리나라의 공장이 멈춰버리자 그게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결과로 나타나자 보통 이런 사람들이 늘 하는 것처럼 최근 들어서 아무도 납득하지 않을 오리발을 내밀며 완전히 다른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은 한국인들의 비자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고 누차 말하지만 절대로 그걸 신고한 게 자신이 아니라는, 아니 자기가 본인 SNS에다가 그리고 여러 언론들에다가 직접 이야기한 것들이 셀 수도 없이 여전히 남아있는데도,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신고를 한 이유는 미국에서 불법 체류자들을 없애기 위해서이며 또 그것이야말로 자신이 트럼프를 지지하는 이유라고 당당하게 주장해 놓고서는 이제 와서 너무도 성의 없는 부실한 거짓말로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이토록 급하게 입장을 바꾸어 이상한 소리를 하는 이유는 이게 실제로 한국 공장과 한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대규모 체포가 진행되고 나니까 첫째는 그 체포의 과정이나 명분이 생각보다 너무 허술하고 부당했다는 것이 지금 미국 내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너무 많이 나오며 비난을 받고 있는 데다, 둘째는 그 체포 작전 때문에 현재 공장의 완공이 앞으로 최소 2, 3개월 더 늦어질 예정인 것에 더해, 셋째, 공장이 완성되고 나면 생겼을 최소 8,000명에서 약 1만 명가량의 현지 조지아주 미국 노동자들의 채용 부분도 지금 불확실해졌기 때문입니다. 즉 그녀는 아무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고 모두에게 해가 되는, 특히 미국과 조지아주 미국 국민들에게 크나큰 손해를 입히는 정말로 엄청난 일을 해낸 것입니다. 미국 켄터키에 있는 포드 자동차 공장에 다닌다는 포니보이라는 근로자는 최근 이 사건에 대해 자신의 틱톡 계정을 통해 입장을 밝혔는데, 그 영상은 지금 미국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영상 내용을 요약하면 대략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미국의 제조업은 한국 없이는 아예 돌아갈 수가 없다. 이건 그냥 현대차의 문제가 아니라 포드나 쉐보레 등 가장 미국적인 자동차 제조업체들도 그들의 공장 설비와 최신 장비들을 모두 한국에서 한국인 기술자들이 와서 설치하고 그 사용 방법을 미국인 노동자들에게 가르쳐주는 방식인데, 한 예로 자신이 다닌 켄터키 글렌데일의 포드 공장 역시 건물 설계부터 기계 설치 및 세팅까지 모두 다 한국의 SK 엔지니어링에서 진행했고, 그래서 지금 만약 갑자기 그 한국인들이 모두 미국에서 사라져 버리면 공장을 제대로 돌릴 수도, 또 무언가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해결할 수도 없으며 그 결과 공장들이 전부 멈추게 되어 수만 개의 미국 일자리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멍청이들이 이런 사실도 파악하지 못하고 미국과 조지아주에 수십억 달러치 손해를 끼친 것에 더해 심각한 외교 문제까지 만들어버렸다며 분노했습니다. 끝으로 그는 한국은 미국에게 가장 중요한 동맹국 중 하나인데 어째서 우리는 그들을 박해하고 있나라고 되물으며 지금 당장 자신의 공장에서도 300만 불짜리 기계가 고장이 난 상태인데 북미에서 이 기계를 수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멀리서 한국 기술자와 한국어 통역사들을 어렵게 불러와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으며, 그때까지 미국 회사의 현지 유지 보수팀은 그저 무기력하게 기다리고 지켜보고만 있을 뿐이라고 전하며 지금 미국의 현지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 포니 보니의 말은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뉴욕 타임즈 같은 미국의 주류 언론들과 그리고 BBC와 같은 유럽의 대표 언론들에서 하고 있는 주장과 맥을 정확히 같이 합니다. 즉 월스트리트 저널의 경우 미국은 한국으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원하고 또 동시에 미국 내에서는 그 시설들을 감당할 인력이 없으면서도 어째서 이렇게 그 한국인 노동자들을 사슬로 결박해 대대적으로 뉴스에 보도되는 장면을 만들었는지 비난하며 어떤 경우든 지금의 이런 상황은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에 크게 방해가 될 것이라고 지적했으며 BBC의 경우도 한국은 미국에게 관련 비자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무려 50번이나 요청을 했고 또 한국은 미국에게 최고의 동맹이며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투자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놀라운 조치를 취했다며 보도했을 정도로 뭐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반응이긴 한데 한국뿐 아니라 미국과 세계 언론들 모두 한 목소리로 이번 사건에 대해 크게 우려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듯한 트럼프는 최근 언론을 통해 성명을 내기를 미국은 외국인 근로자들을 환영한다. 그래서 자신은 최근 체포된 한국 노동자들이 미국에 계속 남아 미국 노동자들을 계속 훈련시킬 수 있는 기회를 주었지만 그들 대부분이 거부하고 귀국을 해버렸다고 말하며 자신은 외국 투자와 기업을 겁주거나 그들의 투자 의욕을 꺾고 싶지 않다고 밝히며 원래 사과의 말이나 자신의 잘못에 대한 인정 같은 것은 거의 절대로 하지 않는 트럼프의 특성상 이 정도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최대한 사과한 것으로 보여지며 또 이 사태로 인해 한국인들이 지금 무척 화가 나 있는 것을 매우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 이번 사태 초기 사슬을 차고 구금이 된 수백 명의 한국인들에 대한 처우에 대해 문의했을 때 미국의 이민국에서는 지금 그저 할 일을 하고 있을 뿐이라며 대수롭지 않은 듯 대처했던 초기의 모습과는 상당히 많이 바뀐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이런 태도 변화를 보이자마자 지금 한국 공장 완공 지연과 한국 기술자들의 귀국으로 인해 기존 계획에 커다란 차질이 생겨버려 발등에 불이 떨어진 미국 경제개발청장의 수장인 트립 톨리슨 또한 성명을 내고 지금 현대차 공장에서 일하던 그 한국인 노동자들은 필요한 장비를 설치하고 미국인 노동자들에게 그 장비의 사용법과 배터리 셀 관련 기술을 가르칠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이며 우리는 그 한국인들에게 크게 의지하고 있고 이번 사건으로 그들이 겪은 실망감을 충분히 이해한다며 그 한국인 노동자들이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며 트럼프의 한국 달래기에 말을 보탰습니다. 그리고 정말 웃기게도 톨리슨 경제개발청장이 이와 같은 발언을 한 같은 날에 사건이 있었던 조지아주 또한 공식 성명을 내면서 한국은 조지아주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한 국가라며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성명을 냈는데 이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잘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인 것이 미국이 투자를 해달라고 해서 한국의 공장들을 포기하고 그 많은 돈을 들여 LG도 현대차도 그리고 삼성과 SK도 모두 미국에다 각각 수십억 달러짜리 거대한 공장을 세우며 미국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되어주고 있었는데, 또 거기다가 한국인 기술자들이 없으면 그 공장을 돌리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아예 그 공장들을 완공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데도 애초에 그 명분도 불확실한 데다가 심지어 대부분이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들인데도 미국 정부 기관 역사상 단일 작전으로는 가장 커다란 규모의 체포 작전을 진행해서 무려 일주일 넘게 사슬에 묶여 이동하고 감금시킨 후 결국 귀국하게 만들어 지금 모든 공장이 올스탑 되도록 만들어 결국 소중한 동맹인 한국인들에게는 커다란 상처를 주게 되었고 또 외교적으로도 심각한 문제가 생겨버린 데다 무엇보다 미국과 조지아주 경제에 지금 커다란 피해가 가도록 만들고 있어. 도대체 무슨 생각에 무얼 얻고자 이런 일을 벌인 것인지 당최 알 수가 없습니다. 대신 이번에 우리가 한 가지 얻은 것이 있다면, 우리가 아무리 상대의 무리한 요구에 호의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 응하고 돕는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게 고마움이 아닌 이런 사태와 같은 충격적인 보답으로 돌아올 수 있으며, 또 그래서 어찌 보면 이런 일이 이렇게 일찍 생겨버린 것은 앞으로 곧 텍사스와 일리노이의 완공을 앞두고 있는 삼성전자의 대형 반도체 공장들이나 그 외 LG와 현대차의 투자와 공장들이 본격적으로 완료되기 전에 이런 황당한 일이 생겨버려 이제는 우리도 정신을 더 바짝 차리고 긴장해서 대비를 할 수 있도록 해준 점은 한편으론 매우 중요한 백신을 맞은 것이 아닌가 싶어. 앞으로 남은 관세 협상 및 곧 다가올 APEC 모임에서의 미중 협상의 그 중재자 역할에 있어 더욱 치밀하게 대비해서 최근 이 황당한 상황이 우리에게 전화위복이 될 수 있도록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Even if you tried, you wouldn't understand it. Maybe something's missing inside of you. Just a bit of sugar to that horrid bitter. Maybe you taste different.